요즘 코로나 때문에 소상공인대출 상담을 위해 가게를 방문하다 보면 전보다 많이 손님이 줄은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상담하다가 소상공인 대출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점에 대한 질문들이 많은데, 그 중에 가장 많은 질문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 코로나 피해 소상공인 대출을 어떻게 하면 쉽게 지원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은 질문을 받고 있는 나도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가장 많은데요. 제한업종 외에는 대부분 지원이 가능합니다. 제한업종의 대표적인 것은 임대사업자는 해당이 안 되겠죠. 그리고 성인용품, 전자담배 같은 업종, 그리고 전문직 종사자, 의사나 변호사, 그리고 약사 같은 경우에는 제한업종으로 대출이 지원이 불가합니다. 하지만 그 외에 음식점이라든지 카페, PC방, 호프집 이런 업종들은 대부분 지원이 가능하니까 한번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많은 질문이 소상공인 대출을 이미 받았는데 한도가 안 나온다고 전에는 그랬는데 이번에 코로나 피해 소상공인 대출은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이 많은데요. 이번 자금은 기존 소상공인 대출과 별도로 추가 한도를 주는 자금이기 때문에 신용 등급에 따라 최고 7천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은행에 문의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출액이 좀 줄었는데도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이 많은데요. 요즘 매출액이 많이 줄었거든요. 코로나 피해 때문에 매출액이 줄은 분들은 오히려 더 저리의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을 통한 저리의 자금 대출도 가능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한 상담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융위에서 코로나19 피해 소상공인들에게 1%대의 소상공인 자금을 지원한다는 뉴스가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 이처럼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는 낮은 금리로 매출액이 10% 이상 감소한 분들에게 저리의 자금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직접 방문도 가능하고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한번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매출액 10% 이상 감소라고 하니까 그 미만 감소하신 분들 약간의 매출이 줄어 있지만 앞으로 좀 더 어려운 부분이 있을 분들, 이분들도 은행 자체 자금이 있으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상담을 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에 가면 위와 같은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걸 한번 요약해 봤습니다. 고정금리 연 1.5%로 자금을 지원하고 있고요. 1일 최대 한도 200억, 1일 한도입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일찍 접수를 하게 되면 이 저리의 자금을 추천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2년 거치 3년 분할 상환, 2년간은 이자만 내고 3년간 원금하고 이자를 분할 상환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매출액 10% 이상 감소한 자료를 내야 되는데요. 이 화면에 본 것처럼 체크기 회사, 카드 체크기 회사의 부가세 신고 참고 자료를 작년 1월, 2월, 올해 1월, 2월. 왜 비교하냐면 올해 1월, 2월이 코로나가 발병하게 된 시점이죠. 이때 매출액과 작년 1월, 2월의 매출액을 비교해서 10% 정도 감소됐는지를 한번 보겠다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부가세 신고 참고 자료를 팩스로 좀 보내주라고 하면, 은행으로 보내주라고 하면 은행 직원이 보고 판단해서 감소했는지도 봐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팩스 받을 곳이 없거나 메일 받을 곳이 없으시면 은행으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피해 사실이 입증이 어려운 경우도 있겠죠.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경우에는 특히나 입증이 어려운데요. 그럴 경우에는 코로나19 피해 소상공인 경영안정자금 신청 사유서, 이것을 작성해 주시면 이걸 참조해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추천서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쉽게 신청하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서류가 보면 항상 너무 많고 복잡하던데 여기저기 방문하려면 너무 힘들 텐데 시간을 심지어는 몇 시간 이상 소요가 되는데 쉽게 발급받는 방법은 없는지요? 이런 질문들이 있는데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추천서를 발행하니까 여기를 먼저 방문해야 할까요? 아니면 내가 대출이 얼마나 되는지는 신용보증재단에서 보증서 발급한 금액에 따라 결정되니까 신용보증재단을 방문해야 할까요? 아니면 은행에 방문해야 할까요? 정답은 완스탑 보증협약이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은행으로 직접 가장 먼저 문의하시는 것이 이 기관 저 기관을 다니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쉬운 서류 발급부터 안내를 드리겠는데요. 은행에 문의를 하게 되면 은행에서는 필요 서류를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서류가 뭐가 필요한지를 주민센터에 가서 발급을 하시는데, 주민센터에서 발급하는 주민등록등초본 같은 서류가 있지만 그 외에 국세 관련 서류는 주민센터에서 발급하지 않습니다.
세무서로 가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세무서 또 가게 되면 시간이 낭비되지 않습니까? 뭐 같이 주민센터하고 붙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인발급기에서 지문으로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인발급기를 활용하시고, 무인발급기가 혹시 없는 주민센터나 지문이 인식이 안 될 경우에는 스마트폰에 홈택스 앱이 있어요. 스마트폰 앱을 설치하시고 그리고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공인증서로 국세 관련된 서류를 발급하시면 발급번호가 나오거든요. 이 발급번호로 하시던지 아니면 발급 방법을 팩스 발급이라는 화면이 있습니다. 그러면 미리 은행에서 필요 서류 안내 받을 때 받은 그 명함에 있는 팩스 번호로 은행으로 즉시 발급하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은행 직원분들에게 미리 사전에 문의하시면 쉽게 더 편하게 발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겁니다. 하나만 기억하겠습니다. 여기저기 가지 마시고 은행에 먼저 문의해 주세요. 그러면 가장 소상공인들에게 적합한, 본인에게 적합한 상품에 대해서 안내를 할 거고요. 그리고 문자 받은 서류를 미리 준비해 주세요. 미리 주민센터나 이렇게 모바일로 앱 같은 걸 통해서 미리 서류를 준비하시고, 이 준비한 서류를 은행으로 방문해서 완스탑으로 신청하시는 겁니다. 완스탑으로 신청하시게 되면 다른 기관에 방문하지 않고 손쉽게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방문했을 때 직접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 가서 추천서를 받아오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온라인으로 신청할 경우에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걸린다고 했으니까요. 그럴 경우에도 은행 직원이 필요 서류들을 잘 세트해서 갖고 오신 서류 중에 필요한 서류들을 세트해서 상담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매출액 추이라든지 가면 추천서 발급받을 만한 대상이 되는지 검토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거를 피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그 저리의 자금이 안 될 경우에도 은행에서 직접 하고 있는 자체 코로나 피해 소상공인 대출도 있으니까 그런 자금으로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우리 모두가 힘을 합친다면 이 코로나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